왔다. 야. 네, 오늘은 저기 앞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길 따라 쭉 내려가는 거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. 제가 생각한 포인트는 저기 앞에 저쪽인데 간낚시 형태로 할게요. 다 이렇게 아울러 수 없으니까 왼쪽으로 집중해서 하겠습니다. 일단 자리부터 편성할게요. 아, 지금까지 좀 비 떨어지다가 이제 해가 납니다. 아, 바지 양화까지 다 입고 들어왔는데. 잠깐만, 잠깐만! 그 뒷좌석에, 운전석 뒷좌석에 등산화 있어. 그것 좀 갖다 줘. 문 열어줄게. 잠깐만, 잠깐만. 안되네, 이런 씨. 아니, 이 거리도 안 돼? 됐어, 그냥 와. 물이 조금 찬 것 같아. 야, 수심 깊구나.
앞에까지 주변인데. 예?
수심 깊어.
깊어요. 여기도 한 1m 50 이상은 나와요. 1m 80, 90 나와요.
1m 50? 지금 이만큼인데? <laughs> 더 깊어졌나?
더 깊어졌네.
이게 완전 이게 푹 떨어져. 이거 빠지면 죽나 보네.
요즘은 안 그래요. 요즘 딱 누가 거 샀어요.
아, 고마워. 나 사실 첫날 오면 거의 아무것도 안 먹거든.
안 드시면 어떡해.
아, 나는 혼자 다닐 때는 한 끼 먹어, 한 끼, 거의 한 끼.
그럼 뭐, 걸 그러네, 그러면.
아니. 음료수 같은 건 있어. 시청자 여러분, 이제 해가 지고 있고, 저는 지금 케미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. 한 땀 한 땀. 지금 이 둠벙에는 저 포함해서 세 분이 지금 하고 계시네요. 오늘은 이 노리텐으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 손에도 안 묻고 집어도 잘 되고 입질용 미끼로는 진짜 딱입니다. 살짝 숙성해서 사용할게요. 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정입니다. 제가 오늘은 둠벙에 왔어요. 총 대편성은 총 5대 했거든요. 둠벙이 한 이거 200평이나 되나요? 작은 둠벙인데 여기 와서 하룻밤 낚시를 하려고 왔습니다. 둠벙에는 총 3분 앉아 계시고 스타일은 조금씩 다 다른 것 같습니다. 조황이 좋다고 해서 왔는데 한번 낚시는 해봐야 되니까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왔는데 김밥 사갖고 왔더라고. 아씨, 너무 고맙더라고. 어쨌거나 식사 뭐 챙겨 오셨냐고. 아, 먹을 거 조금 있어. 그러니까 형님 제가 김밥 샀어요. 그래서 식사하고 하세요. 와서 자기 자리 깐 대로 설명해주고 한참 있다가 갔어. 뭐 해지면서 나올 거라고 하던데 뭐 고기는 모르는 거니까. 분위기는 상인데 말이야. 여기는 물도 안 흘러. 둠벙이니까 물이 흐르질 않아. 그 상태로 있는 거야 그냥. 잔잔하지. 근데 수심이 깊어진 게 좀 단점인데 그래도 고기만 모이면 뭐 어디서든 입질하긴 할 건데. 알겠습니다. 쉬세요.
네, 수심이 야, 3번부터 5번 쪽은 진짜 일명 어마무시합니다. 경사가 이렇게 졌거든요. 1번서부터 5번까지가 경사가 좀 급하고 전반적으로 수심은 다 깊어요. 둠벙이 엄청 깊은 둠벙인 것 같습니다. 어렵네, 어려워. 야, 안개가 어마어마합니다. 화면이 거의 안 나올 정도까지 안개가 비치는 것 같은데요. 아예 안 나오겠습니다. 아예. 왔다! 야, 입질 왜 이렇게 하냐. 왔다! 입질 왜 이렇게 하냐. 야야야야야야, 건너탔구나. 씨, 깜짝이야. 야, 사정없이 올립니다, 찌를. 오호. 야, 멋지다. 야, 사정없이 올렸네. 야, 한수 나왔습니다. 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알았어. 야, 씨알 끝내준다. 첫 수는 32입니다. 32. 네, 끝내줍니다. 네, 일단 첫 수는 월척으로 깔끔하게 시작합니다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지금 안개가 너무 심해서 이 초점이 잘 안 맞아요. 그래도 뭐 열심히 지금 찍고 있으니까 잘 나올 것 같긴 한데 수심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어마하고 수심은 거의 뭐 한 3m 가까이 되는 데서 지금 입질을 받았어요. 일단 32, 예, 붕어 나왔는데 야, 빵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좀 기대가 됩니다. 지금 시간은 거의 10시 가까이 돼서 9시 한 50분 어간대 나온 것 같아요. 아, 일단 밤낚시 기대됩니다. 일단 첫 수가 좀 늦게 나왔는데 그래도 입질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10시 반입니다. 첫 수가 나오고 일단 자정 전에 그래도 한 수 봤네요. 요즘 조황이 안 좋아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산뜻하게 32로 시작해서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아깝다, 아까워. 아, 사정없이 올리네.
묻고 더블로 가.
아까워. 아, 딴짓 할 때 그냥 기가 막히게 올리네. 아, 아깝습니다. 현재 시간은 새벽 2시입니다. 10시 조금 안 돼서 입질 한번 받고 3시간 만에 온 입질을 딴짓하는 사이에 그냥 사정없이 2번째가 올라오는데 아, 놓쳤어요. 집중하는데 4번째가 또 지금 조금 건드는 게 있었거든요. 새벽 시간대에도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통상 강계 옆에 있는 둠벙도 밤늦게는 잘 안 되는데 여기는 그냥 시간대가 없는 것 같습니다. 힘이 깊어도 나오고 얕어도 나오고 신기합니다. 네, 오늘은 딱 밤새 각이네요.
야, 사정없이 그냥. 야, 끝내줍니다. 끝내줘. 야, 빵 죽인다. 아하, 끝내줍니다. 끝내줘. 우와, 끝내준다 진짜. 야, 끝내줍니다. 야, 한 수 더 나왔어요. 와, 멋집니다. 멋져. 야, 끝내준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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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, 놀랬잖아. 씨, 물로 가면 어떡하냐, 자식아. 와, 빵이 진짜 일명 살벌합니다. 야, 끝내줍니다. 고기 보이세요? 와, 진짜 멋집니다. 나오려나 모르겠네. 4번이 자꾸 깔짝깔짝 움직이는데 올리질 않습니다. 큰 녀석이 하나 나와줄 법도 한데 이제 고기가 이제 나오면 월척만 나오니까 점점 큰 놈을 노리네요. 아깝다, 아까워. 야, 목줄 나갔네. 야, 씨, 안타깝다. 목줄이 나갔어요. <laughs> 목줄이 그냥 터져버렸네. 아, 목줄이 터집니다. 뭐길래 목줄이 터지냐. 야, 긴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, 목줄까지 나갑니다 이제. 야, 오늘 낚시 재밌네. 네, 지금 시간은 한 6시 정도 된 것 같아요. 6시 정도 됐고 아직 입질이 없습니다. 지금 해가 아직 안 올라왔어요. 날이 많이 흐립니다. 다음에 한두 수 정도 더 주지 않겠습니까? 인제 일났구만. 몇 시까지 했는데. 아, 이제 고기를 놔주고 가야지. 아, 계속 팔딱거리네. 씨. 팔딱거리지 마. 좀 깨끗할 때 딱 찍어야지. 야, 빵은 진짜. 야, 붕어 멋집니다. 빵이 그냥 끝내줍니다. 끝내줘. 고기 체고가 어마어마합니다. 야, 아주 멋집니다. 멋져. 놔주고 철수할게요. 놔주겠습니다.
네, 시청자 여러분 철수하려고 합니다. 해가 완전히 떠서 엄청 뜨거워요. 장비도 다 말랐고, 네, 오늘은 여기서 철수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